여느 때와 같이 방송을 준비하던 어느 날, 저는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청자들에게 미션을 받아 그 미션을 수행해보는 도전 야생을 해보면 어떨까? 그래서 물어본 결과 저 당시에 캡처해놨던 디코 내역이 없어서 제가 정리해뒀던 메모로 대체했는데요. 너무 어려운 걸 검열한 게 저 정도입니다. 어쨌든 저 중에서 랜덤으로 미션을 뽑아 컨텐츠를 진행해봤습니다. 게임하는 유튜버 게임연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뭐야 이게. 평화로운 브금 때려쳐.
야투 인벤세이브 미션 개수 미션 목록까지 모두 랜덤 뽑기로 진행하였습니다.
보면은 이렇게 대충 뭐 이런 식으로 들어있고, 저는 그 뭐냐 미션이 추천이 안 될까봐 걱정했던 제가 너무 싫어요. <laughs> 야투는 뭐, 아, 껌이지, 이런. 아, 아, 됐다! 이거지! 야투 좋았어. 나 근데 야투보다 이게 더 중요하거든요? <laughs> 인벤세이브? 제발, 제발, 제발. 이건 잠깐 비워놔. 이건 잠깐 비워놔. 어! 야! 야! 됐다! 말도 안 돼! 와, 연속으로 오가 나왔다고? 진짜로? 야, 이러면 됐다. 아, 이러면 나머지는 할만해. 아이, <laughs> 브금 바꿔. <laughs> 휴. 후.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아, 아쉽게도 제가 후원을 못 받는 바람에, 아이, 아쉽다. 세 개, 세 개면 차라리 나아요. <laughs> 최소가 두 개고, 제가 최대를 지금 다섯 개로 해놨기 때문에 다섯 개만 아니면 돼. 제발. <laughs> 이것도 잠깐 미공개. 야, 미친! 야, 나 뭐 운 뭐야? 나 미친 거 아니야? 아, 주장 아닙니다. <laughs> 야, 뭐야? 이거 마, 말이 돼? 잠깐만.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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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여러분, 근데 문제는요. 그, 그 미션 개수가 두 개라고 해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지금 미션이 심각해요, 상태가. <laughs> 제발, 제발, 제발. 됐어, 뽑았어. 돌이킬 수 없어.
나 첫 번째. 와, 야, 잠깐만! 나 첫 번째. 야, 괜찮아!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야, 이거 뜬다고? 진짜로? 진짜로? <laughs> 야! 미친 거 아니야?
네, 도대체 그게 뭐길래 이렇게까지 오바를 떠냐 이러시는 분들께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일단 이 균형 잡힌 식단이라는 발전 과제는요. 마크 일 점 일 점 사 버전 기준으로 사십 개 종류의 음식을 다 먹어야 하는, 즉 입에 넣을 수 있는 음식이란 음식은 다 처먹어야 하는 그런 헬난이도의 미션이라는 거죠. 물론 고인물 분들에게는 응 이걸 왜 먹겜? 이라고 하실지라도 마크 초보인 저에게는 아주 큰 실언이라는 거죠. 아니 그럼 그냥 음식만 다 구해서 다 처먹으면 그만 아님? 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 도전과제의 키포인트는요. 작정하고 안 나오려면 안 나올 수도 있는 행운의 영역으로만 얻을 수 있는 열대어, 마법이 부여된 황금사과, 독감자부터 시작해서 엔더드래곤을 잡아야지만 얻을 수 있는 후렴과를 얼마나 빨리 얻느냐가 중요하겠네요.
아니야. 괜찮아. 괜찮을 거야. 야, 그래도 하나가 잘 떠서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여러분, 뭐 있었는 줄 알아요?
저는 그렇게 다이아 삼십 개 캐기와 균형 잡힌 식단을 미션으로 뽑았습니다.
하, 일단 먹을 것 좀 구해서 다닙시다. 보니까 제일 어려운 게 그 마법부 여왕 감사가랑 호령과 같더라고. 근데 오늘 운이 좀 좋은가 봐. 야토에 인벤세이브에 미션 두 개까지 너무 행복했어. 잠깐 행복했어. 머리 <laughs> 꽂힌 거 귀여운데? 나 좀 귀여운데? 뭐야, 좀 이상하다? 버섯 이런 것도 나중에 필요하잖아요. 아! 야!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싸가지. 아, 찾았다. 난파선.
오, 보물. 보물이나 찾으러 가볼까? 예? 여기 근데 아까 좀비 개 많이 나오던데? 아파, 아파. 어, 낚싯대 좋아. 설마 이쪽인가? 답답하죠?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저 초보라고요.
하고 아.
Two thousand years later.
와, 찾았다. <laughs> 드, 드디어 찾았다. <laughs> 우와.
와우. 야, 좋은데?
아야, 아파라. 보러 어디로 갈까요? 동굴 좋아. 아, 드디어. 드돈수. 에헤이, 거참 다이아 좀 많이 주지. 아! <laughs> 괜찮아. 나산무가 뭐예요? 이야, 찾았다. 킹받네. 나와, 임마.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응. 너희 집이 남아있을 것 같아? 없다고. 안 나가? 어디 보자. 감자. 나가지 않을래? <laughs> 나가줄래?
그러니까 내가 졸리냐? 진짜 졸린데?
대충 기지를 정해두고 마저 광질을 해줍니다.
운이 좋게도 일자굴을 파다 보니
오.
동굴을 찾아냅니다.
어, 좋은데? 마침 좋은 동굴이 나왔잖아. 오, 다이아. 꺼졌네, 그지?
마침 운이 좋게 발광열매 동굴도 찾았네요.
와, 삼십 개 끝. 헤, 개 많아. 와, 여기 다 있어, 다이아. 우와. 균형잡힌식단 생각보다 괜찮다고 하네. 누구냐? 나와라. <laughs> 누가 그랬냐?
여기서 잠깐! 폐광 상자에서 마법이 부여된 황금사과가 나올 확률은 대략 일 점 사 퍼센트 정도라고 하는데요. 마황사가 제일 잘 나오는 곳은 일 위는 팔 점 사 퍼센트인 고대도시, 이 위는 육 점 오 퍼센트인 바스티온, 삼 위는 삼 점 일 퍼센트인 스포너 던전, 사 위는 이 점 육 퍼센트인 피라미드입니다. 따라서 폐광은 오 위로 제일 확률이 적습니다. 그래서인지 마왕사를 찾지는 못했네요.
내가 먹었던 건가? 아, 먹었던 거네. 죽이렴.
폐광에서 따로 마왕사를 얻지는 못했지만 급한 대로 비트 씨앗과 발광 열매를 얻은 뒤 집으로 복귀했습니다. 호박파이를 만들 호박도 주민 마을에서 몇 개 뿌려줍니다. 아까 폐광에서 얻은 비트 씨앗과 스켈레톤을 잡으면서 얻었던 뼈가루로 비트도 구해줍니다. 스튜도 만들어주고 음식을 정리해줬습니다. 열심히 캔 다이아로 갑옷도 세팅합니다. 아이템을 싹 정리한 다음 초반에 얻었던 낚싯대로 각종 물고기들을 낚으러 출발!
아. 근데? 빨, 흰동가리, 씨. 나오라고. 좋은 말로 할 때 나와라. 오, 나왔어! 우와, 진짜 나왔어. 협박하니까 나오네. 아, 흰동가리 좋은 말로 할 때 나와라. 헐, 비도 내려. 와, 뽑았다! 어차피 케이크도 만들어야 할 거 아니야. 케이크는 안 만들어도 되나? 케이크 포함 아니라잖아요. 암살 시도하신다. 만들 뻔했네. 몇 개 모아야 됐지? 사십 개였지. 그래도 이게 확실히 깨는 맛이 있네. 나름 나쁘지 않아.
오. 예. 와, 지금 이제 거, 겨우 절반 구했잖아. 하.
마을에서 털 건 다 털었기 때문에 슬슬 다른 곳으로 이동할 겁니다.
이게 뭐야? <laughs> 야, 안 나와? 야. 와우, 자이야.
이제 모은 음식을 하나씩 먹어주겠습니다.
이제 슬슬 하나씩 먹자. 어차피 먹어야 될 거. 익힌 돼지고기 하나 먹어주고, 먹어주고, 먹어주고. 바다에 묻어. 아따가, 아따가. 토끼, 토끼 잡자, 토끼. 아따가, 아따가, 아따. 고기랑 양고기도 안 먹었잖아. 응? 벌판. 오, 이제 반 좀 넘게 됐다.
쿠키, 수박을 얻으려면 정글을 찾아야 했는데 바로 찾아버렸고
빡센데?
쿠키를 만들 카카오와
수박 가차.
수박을 구해줬어요.
수박씨 버려야 되겠다, 이제.
당근도 주민마을에서 못 구해서 필요했는데
어!
나, 나, 나와버렸다.
당근이다. <laughs> 근데 어차피 하나 더 필요하단 말이지.
황금 당근과 토끼 스튜를 만들 때 필요해서 어차피 다시 구해야 합니다. 그래도 좀비 잡아서 당근이 나올 확률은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된다던데 암튼 기분은 좋네요.
어, 뭐야, 마을이 있었네, 옆에?
그 와중에 마을도 하나 더 찾았습니다.
좋다, 좋다. 일단 이거 하나 먹고, 이거 하나 먹고.
놀랍게도 이 넓디 넓은 밭에 감자와 당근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뭘 봐? 재수없어. <laughs> 양아치 같아. <laughs> 야, 양아치라뇨. 에이. 털었니? 털었고.
황금 당근은 먹을 수 있길래 황금 수박도 만들었는데 얘는 왜 못 먹냐, 싸갈.
아, 이거 안 먹어져요? 헐. 아니, 황금 사과도 먹어지는데 왜 이게 안 먹어져? 말이 돼? <laughs> 빰빰빰빰. 아, 여기 있다. 쿠키.
그 와중에 비트만 처먹고 비트 스튜는 생각지도 못해 씨앗을 버린 연채. 덕분에 비트도 다시 구해야 되네요.
비트 제가 먹었어요. 얌얌.
슬슬 사과도 구해봅니다.
이렇게 안 할 수 있는 일이야? 정말? 아니, 왜 안 나와? <laughs> 미친 거 아니야? 나 두 개나 뽑아야 되는데. 제발 나와라 얘. 나와라요. 나와라 이제. <laughs> 이렇게 안 나올 일이야? 사과가? 아, 사과 나오면 나한테 사과하라 진짜. 아, 진짜. 와, 와, 드디어 하나 나왔어. 우와. 우와.
히히.
아, 남사과 언제 나올까? 정말 기대된다.
사과 두 개였는데 십 분이나 걸리다니. 너네 나한테 왜 그러냐.
지능이 떨어지는 브금. 와! 내 황금사과 구경하러 왔니, 너도? 어? 벌, 벌꿀 금방 채워지겠는데?
벌들이 꿀을 채울 때까지 기다릴 생각입니다.
이 정도 했으면은 <laughs> 꿀이 알아서 들어가지 않을까? 야, 집합. 꿀벌 집합. 집합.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내가 일 하라고 했어, 안 했어? 내가 채워놓으라고 했어, 안 했어? 어, 채워놨네?
내가 임마 너그 여왕벌하고 으이? 밥도 먹고.
냠냠. 토끼 스튜를 못했어. 구운 감자를 생각 없이 다 처먹어버렸어. 와우. 야, 나 마을을 몇 개를 찾는 거야, <laughs> 오늘? 한 다섯 개 찾은 것 같은데. <laughs> 소득은 다 없고.
감자! 감자, 감자, 왕 감자. 비트 씨앗도 있어. 와, 대박. 대박. 와! 그냥 비트 수프가 있어. <laughs> 고맙다. 고맙다, 얘들아. 우리 토끼 수프 만들자. 냥냥냥냥. 기분 좋아짐. 랄랄랄랄랄랄라. 야호. 그럼 네 개가 맞다. 예, 좋았어.
그렇게 십 분 동안 자연인 마냥 눈지형에 갇혀있다가
제발 그만해. 켈프 여기 있는 거 맞니? 켈프야, 어, 이건가? 이게 켈프인가? 마황 고대도시에서 어쩌고요? 제가 <laughs> 얻을 수 있을까요? 글쎄요. 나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라이터만 세 개가 있다냐? 몰라. 암튼 갈 거임. 뭐야? 나 왜 안 들어가죠? <laughs> 지옥이 다 거부하는데? 아이씨, 뭐야. 아, 난 또 내가 천사라서 안 들어가진 줄 알았. <gasps> 예? <laughs> 예? What? 예? 황금사과는 개 많은데.
레전드 쓰레기 상자.
약탈. 와, 진짜 개쓰레기 바스티온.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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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야.
진주가 너무 안 나와서 포트리스부터 찾는 중인데 포트리스 언제 나오냐? 편집돼서 그렇지 진짜 오래 찾았어요. 아하. 블레이즈를 충분히 잡아주고 집으로 복귀합니다. 얻은 뼈블록으로 독감자 파밍 해봅시다.
프로 오 퍼센트? 느낌이 안 날 것 같은데. <laughs> 첫 번째 시도 실패. 어! <laughs> 고맙다. 녀석 나와줬구나. 독감자 먹고 악. 결국엔 이렇게 오래 해도 못 깨고 가는구나. 아이고. 비도 오네, 아이고. 아무튼 다들 수고했습니다. 끝까지 방송에 남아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다들 안녕 안녕. 어? 설마? 설마? 진짜로. 가보자고.
일 일차 때 못 구한 진주 구하러 왔어요.
맞아요. 몇 마리가 온 거야? 몇 마리요? 진주를 내가 진주. 설마 하나도 안 줬네? 와, 하나도 안 줬어. 나 이제 얘는 기대도 안 돼. 얘는 기대도 안 돼, 나 이제. 와, 씨. 내가 찾을 땐 그렇게 안 나오더니 독감자가 이렇게 나오는 거 봐라. 배신감 개쩔어. 다이아 짱 많네. 잠깐만, spawner? 설마? 설마 spawner? 설마 황금사과? <laughs> 나왔어. 미쳤다. 와, 이게 여기서 spawner가 딱 나온다고? 진짜 말도 안 된다.
너네 이거 좋아하지? 어때? 그거 필요 없어. 똑바로 줘. 알았지? 와, 씨, 하나도 안 줬어. 와. 금부츠 안 신고 하면 이렇게 되는구나. 죽어라. 너넨 안 되겠다. 나 죽을 것 같은데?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드래곤 딱 대라.
깨지지 마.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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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간다. <gasps> 찾았다.
그 끝이 보인다.
어, 여기다. 와, 중간에 오다 깨졌으면 큰일 날 뻔했네. 들어가자, 들어가자.
리스폰도 야무지게 해주고.
갔다 올게, 누나. 여기 있어. 뿌리고 가. 이거 먹자. 헤헤. 영광의 마법 부여대 황금사과.
드래곤 운동 많이 된다.
딱대. 우와, 끝이다. 아, 지긋지긋해. 후. 깼다. 깼다. 깼다고, 깼다고. 야, 열한 시간을 해야 깨네. Oh my god. 보가 몇이요? 이제 폭주. 자, 여러분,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laughs> 저 좀 는 것 같아요, 마크. 행. 시참 도전 야생 어때요? <laughs> 아이, 매도 같이 맞아야죠. 안녕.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